우선 네, 늑대 먹고 시작을 할게요. 바이님 아이디가 참 인상적이네요. 그쵸? 어, 뭐야. 바이님께서 저희 블루에 오셨군요. 그럼 우선 바이님에게 첫박을 걸게요. 자, 블루라, 블루와 함께 바이님을 괴롭혀보죠. 전 바이님이 전멸을 쓰실 것 같은데, 전멸을 써도 저희 이레일이 있기 때문에, 아마 저희 팀원들이 잡아낼 것 같아요. 우선 바이가 객을 왔기 때문에 블루의 패시브만 걸고 상대 레드에 바로 갈게요. 음, 오케이 잡아냈죠? 자 블루에 가서 레드 먹고 냠냠 줍시다. 빠질게요. 우선 미드에 싸움이 날것 같은데 한보도잘안 했어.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금 바텀에서 죽지 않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쩔 수없네 일단은. 3대 네, 사정하고 집을 갈게요 바텀 또또또 터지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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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일단 내려가 줄게요 3대까지 잔대, 조금 면들어지는예요 3대 아, 잔나님이 깊이 들어왔으니까 우선 데이지를 보내서 잡아보도록 할게요 공 궁을 쓰셨는데 민원이 없기 때문에 스탑이 잔나를 잡아 냈죠 아, 뭐야 미안해 이제 잘할게 아니 미안해 이제 잘한다는 님께서 나갔으면 어떡해요 님께서 미드평을 가셨고 대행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죠 저할게 없기 때문에 전령을 챙기도록 할게요 바연는이고 아트로스는 오셨네요 자 아트로스 잡아볼게요 진실의 방으로 데려갔네요 진실의 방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역시 살아남지 못했군요 근데 네, 바이고만드는데 아... 방사 방사를 제어 너무 의죠 이거는 제, 있습니다. 저페이블 아, 혼내주고. 좀 제라스가 내려오는 것 같은데요. 아, 빠져볼게요. 바이 아, 스킬 한번 피했고. 자, 일단 뺄게요. 아, 팀원들이 없구나. 저희 4대5기 때문에. 지금 맵에 팀원들이 없네요. 아, 제가 스킬 피해볼게요. 아, 속박만 피하면 되는데. 아이고, 속박을 맞았네요. 아, 일단 빠질게요. 오케이. 지금 한타가 중간에 이어지고 있는데. 네, 니코님, 과연 살수 있을까? 니코. 자, 니코, 살고. 이렇게 잠깐만. 에이씨, 한툼. 전멸 쓰고 들어왔는데? 아우, 아쉽네요. 음. 자, 좀더 막아볼게요. 이렐 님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잘하면 트리플트리 가능하겠는데요? 자, 이렐 님 들어가시나요? 침대 걸어줄게요. 오케이. 지금, 애쉬 잡아내고. 상대 서포도 잡고. 역시, 아트까지? 와우. 대박. 자, 아, 트리했죠 자, 그럼 이 기세를 몰아서, 뭐 미드까지 밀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 4대5인데 저희가 전혀 밀리지 않죠. 12대9입니다. 기대스는 밀어볼게요. 일단 상대가 오니까 빠져볼게요. 어, 바이도 오고 있죠, 지금. 아, 침착한 게 빠질게요. 속박을 걸고. 속박 못 걸어. 일단, 제라스님이 왠지 궁을 쓸것 같은데, 차분하게 한번 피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궁을 쓰기 시작하셨겠죠? 피하고, 쉴드하고, 쉴드. 오케이. 자, 고발. 인장 한번 풀어볼게요. 자, 미래도 싸움이 아니까 일단 구원을 쓸게요. 자, 구원으로. 바위가 들어오는데, 아, 과연 할수 있을까? 아, 하지를 못하는데, 또, 바이는 데려갔네요. 자, 장난님이 깊었죠? 자, 장난임, 잡아내고, 네, 좋아요. 자, 라인업이, 오, 바이가 들어오네요, 지금. 구원해서 치고, 바이가 없으면 치고 는데 자, 쉴드를 걸고또 들어오면 속박을 걸어볼게요. 자, 속박 걸고 정렬. 오케이, 바이님. 바이바이. 아트님은 음. 왜, 네, 지금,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만약에 아트님을 못 살리면 저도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아트 살력으로 제가. 아트님 빠지세요. 들어가지 말고, 제발 빠져! 아, 아프닌트를가셨구나 이런 저도 지금 살기 힘들겠죠? 일단 최대한 자리에 오기 때문에 시간을 끌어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좀찢지도 좋네요, 사대. 다 데워라. 뭐야, 서렌이죠? 남자면은 무조건 안 되죠. 남자는 항복이 없습니다. 오케이. 오, 세 명을 들어왔는데, 어쨌든, 진실의 방어로 들어왔고아토들트라고 아 니코 궁 정말 잘 들어갔죠? 세명이다 들어갔죠? 또 2대1? 탈춤? 탈춤 쳐보나요? 오케이 잡아내고 지금 다 잡아냈죠? 지금 석폭으고다 잡아냈습니다. 자이 기세를 몰아서 바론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대5인데 루시아님이 나가셨는데 전혀 저희가 밀리고 있지 않습니다. 빠르게 바론을 4벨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대 스포 2시이 되십니다. 바론까지 먹으면 저희가 또 100점 각을 노릴수 있겠죠? 어, 제라스님 지금 돌발하시는데, 이제 좀 이길 것 같은? 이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요. 상대가 이렇게 돌발했는데, 치면 안 되죠? 자, 끝까지 4대5 포기하지 말고, 이겨서 제라스님의 코를 납작, 납작하게 또 만들어줍시다. 일단은 미드, 미드에 산타가 일어날 것 같은데, 자, 바이가 뒤로 보고 있고, 제시가공수도 이제 이수에 걸리기 시작했죠? 자, 진실의 방어 데려갔고, 자, 미토 들어가네요. 자, 토 쪽에 바로 구원하실게요. 자, 뉴토 쪽은 쉽게 했지만, 포지션이 좋죠? 자, 뉴토 살리고, 자, 탈들어가는 1일. 미레일. 1일한테 쉴드를 벗어 이거 잘하면 끝, 끝, 반가겠는데. 이렇게 한명 잡고, 자, 아트까지 잡을 수 있죠. 자, 쉴드 걸고, 아트 잡고. 자, 데라스는 못잡았다근데 자, 데라스는 혼자 서못 막죠. 자, 이 기세를 몰아서. 업데이까지 쭉 밀어봅시다. 지금 다른 버프도 있고, 상대도 좀 제라스밖에 없기 때문에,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상대 업데이까지 쭉쭉 밀어봅시다. 지금 4대5인데, 현재 스코어 20대19. 오히려 저희가 7킬 앞서죠. 기세도 아주 좋아요, 지금. 미드 업데이까지 밀고, 쭉쭉 갑시다. 상대는 5분인데, 일단 저희 2차 타워도 아직 못 밀었죠, 미드. 자, 이번에도, 미드, 어우, 리까지만 밀고, 차분하게 2 0만 보고, 빠지도록 할게요. 쥐가궁 날렸는데, 자, 오, 세라스숙박만 맞으면 돼요. 오케이. 차분하게 걸어서 도망갈게요. 오케이. 좋아요. 자, 애쉬 궁 썼으니까 궁 썼다고. 체크를 하고. 아이버님, 이거 이기면, 어, 유튜버 제대로 된 일이에요? 아, 어, 그죠 지금 4대5니까 이거 이기면 유튜브가 제대로죠. 아이가 깊숙이 들어왔는데, 지포지션 제대로 좋죠. 자, 쌈 싸먹어볼까요? 자. 오케이, 무대 켜서 진실의 방으로 앞으로 진돌을 가볼게요. 일단은, 베이지를 통해서 상대가 보도 무드게끔 일단 길 막아볼게요. 진실의 방 통해서. 잡아볼까요? 전면 속과, 레시까지 잡아내고, 일단 상대, 어, 딜러들 두명잡아내고 자, 아, 지금 라인도 좋기 때문에, 리드로 쭉쭉 밀죠? 이거 게임 끝났는데, 이거? 상대 두 명이 없고, 지금 네명 있죠? 상대 딜러진 두 명이 없기 때문에, 지금 라인도 좋아서, 이번에 확실히 끝내버리죠. 자, 현재 킬스코 28대 1 9 뭐야, 지금 광타로 지금 데이지 보내버린 거예요. 어, 기분 상하는데요. 자, 일단 차분하게 들어왔고 일단은. 어디 카즈가 피가, 피가 없기 때문에 상대가 분명히 궁쓰고 들어올 거예요. 궁수고 들어오면 바로 구원수고 쉴드를 쓸게요. 아, 어, 저희가 얘네 지 버렸죠? 구원쓰고. 자, 일단, 일단 미렐님한테 쉴드를 벗게요. 자 이레일 추가적으로 불을 고이고또 기툼은 30 이레일 너무 기쁜데 일단 차분히 걸어가서 퀸즈를 어, 이레일을 살고 자 이렇게 4대5 로 이전에 그리고 기분좋게 제라스님의 풀을 납작하게 만들어 드렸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